육아를 하고 있다면 사회에 나와서 어떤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자신 갖고 사회에 솔직히 그렇게 두려운 곳 아니거든요. 별거 아니에요. 다 할 수 있으니까 자신을 갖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은 힘이 들어도 뭐 시간이 해결하거나 아니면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참 육아는 정답이 없는 것 같아서. 아, 안녕하세요. 저는 몸이 세상 편안한 평면형 브래지어를 개발하고 특허 등록하고 현재 판매 중인 나비커머스의 박현영입니다.
네, 대표님 나이는 어떻게 되시는지, 그리고 또 언제 결혼하셨고 아이들은 지금 몇 살인지 그런 부분들이 궁금합니다.
음. 제 나이가 올해 마흔아홉 살이에요. 거의 반백년은 살았는데 음, 제가 결혼은 좀 일찍 했어요. 스물다섯 살에 임원 비서로 근무를 했었는데 저희 신랑 회사랑 거래를 하게 됐어요. 그때 제 신랑을 만났습니다. 지금은 아들만 둘 둔 엄마입니다.
아들들은 몇 살이세요?
아이는 지금 큰아이가 스물세 살, 그리고 작은 아이가 올해 스물한 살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엄마라는 게 솔직히 다 키웠다라는 개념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직까지 계속 신경은 쓰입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대표님이 운영하고 계신 나비커머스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세요.
음, 가장 큰 모토가 여성의 편안함과 건강을 위하는 상품을 만듭니다. 거기에 이제 마흔아홉 살인 제 경험을 토대로 해서 기획하고 그 상품을 현실화시키는 그런 일을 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제품은 첫 번째로 개발한 제품인데 평면형 브래지어예요. 평면형이라 함은 말 그대로 이제 종이 한 장 같거든요. 그래서 브래지어인데도 불구하고 끈하고 몰드, 후크, 뭐 뒷면이 아예 없어요. 몸에 접착하는 가벼운 브래지어입니다. 제가 제품을 간단히 일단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가슴 부위에 접착하면 되는 건데 그 볼륨 다 모아주고 그 볼륨 잡아서 하루 종일 유지가 잘 돼요. 예.
기획부터 뭐 제작하셔가지고 판매하고 마케팅까지 지금 해외 수출까지 하고 계신데 어떻게 시작하게 되시고 그 과정이 어땠는지 좀 궁금합니다.
음, 음. 일단 이 상품 기획하게 된 첫 번째 원인은 제가 불편해서였어요. 예. 제가 왼쪽 어깨 끈이 그게 뭐 속옷이 됐던 가방이 됐던 나시가 됐던 많이 흘러내렸거든요. 브래지어 끈이 흘러내리면 그거 끌어올리는 게 정말 민망하고 진짜 불편했어요. 일단 내가 불편한 것부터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이제 그 제품을 일단 제가 써보고 저희 지인들한테 나눠줘 보고 좋은 피드백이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확신이 생겨서 상품화 만들고 전시에 나가고 전시에 나가서 뭐 여러 분야에서 좀 수상도 하면서 해서 의료용 소재의 평면형 브래지어가 탄생이 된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사업을 좀 초-, 시작하신 초반이신데 걸리시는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런 거 어떻게 대비를 하고 뭐 내년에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음, 창업 이전부터 준비를 했다고 하지만 특허에 대한 거나 해외 특허에 대한 거나 뭐 나머지 자료들 준비하는데 시간을 다 썼어요. 그리고 이제 일 년이 지나서 이 상품을 한번 이제 밖으로 알려보자라고 했는데 코로나가 터진 거죠. 여성들이 여행할 때 굉장히 좋은 상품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행을 많이 못 가게 되는 분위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 두 번째 컨셉인 실내에서 운동할 때 이렇게 하면 좋다라는 이제 그 컨셉을 우선시해서 마케팅을 하기 시작했어요. 바로 컨셉을 바꾼 게 잘 된 것 같고요. 그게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코로나가 장기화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온라인으로 마케팅을 할 것이고, 지금 현재 해왔듯이 해외도 전시회를 이제 해외에서 하면서 온라인으로 제가 여기 국내에서 대응하는 이제 그러한 프로세스로 내년에도 확장을 해볼 겁니다.
음, 대표님의 개인적인 이야기들이 <laughs> 궁금한데, 예, 보통 그러면 하루 일상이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해요.
아, 네네. 음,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출근은 열 시, 퇴근은 일곱 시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저한테 하루 일과를 이렇게 봤을 때 빼놓지 않고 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예. 일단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와 저녁에 잘 때인데 마케팅과 상품 기획에 대한 글들을 봐요. 어.
음.
이제 그러고 나서 일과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밤에 자기 전에는 꼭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씩 강의를 듣거든요. 사이버대학교에 삼 학년 편입을 했어요. 보통 뭐 경영 원리라든지 아니면 마케팅, 뭐 시장조사 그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추고 그 강의를 항상 들으면서 잡니다.
사업을 하시면은 혼자 하시면은 되게 막막한 일 인 기업잖아요. 지금 좀 막막하신 부분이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 인 기업의 외로움을, 막막함을 해소하는 방법?
그렇죠. 예. 음. 저한테 그 사업적인 멘토가 한 분 계세요. 저보다 나이는 되게 어리신 여성 씨이오신데 지금은 이제 사업 칠 년 차에 성공한 씨이오로 사업을 확장하고 계신 분이에요. 여성 씨이오라서 그런지 몰라도 더 자주 소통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분하고 소통하고 그리고 뭐 근황도 알리고 사적인 이야기까지 하면서 그 안에서 사업 아이디어와 정신적인 부분까지도 도움을 받고 있어요. 보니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고민을 다 한 오 년 전에 하셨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다 딛고 결국은 이제 사업을 성공화시켜서 제 멘토가 됐죠. 음.
나이 차이도 그렇게 막 많이 나는 거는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유대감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정말.
예, 있었죠.
예.
예. 근데 음, 그 대표분은 또 지금 아이가 어리거든요.
음, 그런 관계가, 음.
그래서 아이 키우는 노하우를 거꾸로 저한테 자주 여쭤보고요. 또 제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같이 도와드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서로 관계가 더 오래가고 좋게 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기혼 여성들만의 그런 유대감이, 특별한 유대감이 있죠.
있더라고요.
예.
예. <laughs>
사실 사업을 시작한다고 하면은 좀 금액적인 부분 다들 부담일 텐데 뭐 어떤 마음으로 어디에 투자를 하셨는지 뭐 그런 부분이 궁금합니다.
음. 직장 생활에서 이제 조금 조금씩 모았던 시드머니가 있었고요. 그걸 기반으로 창업을 해보자라고 했는데 매입해서 이렇게 유통하는 그런 단순한 아이템이 아니라 제품화를 시키는 작업이어서 초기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너무 다행히도 신랑도 지금 아이티 관련해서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 신랑 사무실의 한 켠에 제 자리를 일단 마련을 해줬고, 회의실을 직원들한테 양해를 구해서 공용으로 쓰면서 그 자리에서 거래처 미팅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사업의 기반을 잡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제조하는데 다 올인할 수 있었고요. 이게 지금 저한테 자산이 돼서 아직까지도 활동할 수 있는 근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수출까지 좀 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었어요.
크게 하려면 어느 정도는 가족의 서포트가 확실히 부스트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가족의 서포트도 필요하고, 저는 제 신랑이 어느 정도 일종의 투자를 했다고 봐요.
음. 그 육아랑 사업을 병행을 하셨잖아요.
네네.
예. 가장 힘든 부분은 어떤 부분이셨어요?
사업은 힘이 들어도 뭐 시간이 해결하거나 아니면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참 육아는 정답이 없는 것 같아서 항상 아이들한테 미안한 거예요. 엄마가 사회생활 하는 게 너무 멋지세요. 어, 저희는 괜찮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항상 못 해준 것만 생각이 나서 너희들 덕분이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제가 항상 퇴근하고 나면 이제 시계랑 반지를 먼저 풀어놓는 탁자가 있거든요. 그 탁자에 메모가 써져 있는 거예요. 엄마 오셨으면 냉장고로 가보세요. 그래요. 그래갖고 어? 그리고 냉장고를 갔어. 갔더니 냉장고에 메모 하나가 있는 거예요. 아침에 잠도 부족하고 저녁에 늦게 주무시느라 고생하시는 엄마, 뭐 이걸로 피로가 좀 풀렸으면 좋겠어요 하면서 박카스가 한 병 올려져 있는 거예요. 와, 이게 정말. 그래서 아직까지 제 핸드폰에 네이밍이 작은 아들이 나의 박카스예요. <laughs> 예, 하고 있습니다. 예.
경력이 아까운 엄마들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너무 많죠.
예. 그런 분들한테 이제 어떤 말씀, 뭐 조언이나 그런 걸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음, 아, 일단 지금은 역량 취업의 시대예요. 그래서 스펙 좋은 신입사원을 채용하기보다는 높은 최저임금에 맞춰서 멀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더 선호하거든요. 이제 저희 팀원을 뽑는 자리에 제가 항상 인터뷰 참가했었는데, 그런 인터뷰를 좀 하다 보면 형식적인 대답을 하는 남성들보다는 <laughs> 실질적인 대답을 해주는 여성분들이 더 책임감이 강하고 이 근성이 강하더라고요. 육아를 하고 있다면 사회에 나와서 어떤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자신 갖고, 사회에 솔직히 그렇게 두려운 곳 아니거든요. 별거 아니에요. 다 할 수 있으니까 자신을 갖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의 어떤 궁극적인 사업자로서의 최종 목표는 어떤 걸까요?
여성들이 필요로 하는 상품, 여성의 건강을 위하고 편안함을 위하는 상품, 그럼으로써 라이프 스타일이 좀 바뀌고 보는 시선마저 바뀌게 하는 이제 그런 거를 목표로 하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 재도전을 망설이는 경력 단절녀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아, 이거 되게 흔한 말인 것 같긴 한데요. 하고자 하면 길은 있어요. 이제 이거 망설이는 그 시간이 저는 오히려 더 아깝다고 보거든요. 우리 다 같이 아이들한테 엄마도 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멀티 직업 시대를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런 좀 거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